에버노트가 기존의 메모와 차별화되는 게 끊임없이 이어주는 게 제일 큰 차별화점인 것 같고요. 첫 번째로 제가 길을 가다가 쓰고 그 생각이 변기 안에서도 이어지고 변기 위에서도 이어지고 밖에 나와서도 이어지고 그런 것들이 이어지는 것. 걸어 다니면서 메모를 하는 것이 사실 쉽지가 않은데 에버노트는 확실히 그게 되는 거죠. 그게 기존의 메모장과 다르게 내가 별도의 행동을 취하지 않고서도 계속 이어지는 게 저의 생각에 꼬리를 꼬리를 무는 그런 좋은 도구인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제 차별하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유기도 하고요. 예.
그렇다고 하면 그 사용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편리하게 쓰고 메모하는데 메모도 뭔가 이제 어디 가치를 가져야 되나요?
예. 예.
활용을 하듯이 뭔가 활용을 하는 그 기점이 있어야 이제 아 이게 정말 좋다라는 게 나오지 메모만 하면 소용이 없잖아요.
아,
그런 역할을 어떻게
지금 올해 들어서 그 카테고리를 싹 정리를 한번 했었는데, 카테고리를 보면 그냥 제 삶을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활하고 있는 것, 가족, 일, 기타, 관심, 앞으로 해야 될 일, 과거, 현재, 미래가 카테고리별로 다 분류가 돼 있고, 각 카테고리 노트 안에 그런 것들이 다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남들이 절대 보면 안 되죠. 제 인생을 그대로 들여다볼 수 있는 공간이어서, 그 반대로 이야기하면 제 인생이 그대로 한 메모, 에버노트를 통해서 기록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이어지고 있어요. 제 삶 속에서.
그러면 어찌 보면 블로그는 오픈된 공간의 그 라이프 로그라고 하면 에버노트는 내 폐쇄된 내 개인 프라이버시가 갖는 life log로 볼 수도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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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전에 에버노트를 사용하기 전에 이제 좀 이제 앱이라는 것들이 이제 스마트폰 앱이라는 것들이 생성되기 전에 뭘 했었냐 그러면 블로그를 두 개를 운영하고 있고, 하지만 별도로 비밀 카페를 하나 운영했었어요. 그래서 관심돼 있는 정보들을 다 수집하는, 그리고 거기에 수십 개의 그 카테고리로 분류가 돼 있었는데 3년이 지나도 그 카테고리를 뒤져보지 못하겠더라고요. 검색도 하는 것도 쉽지 않고 거기 가서 필요할 때마다 접속하는 것도 쉽지 않고, 그런 것들이 이제 에버노트를 통해서 개별화된 공간에서 제가 필요할 때마다 정말 쓸 수 있는 저만의 또 하나의 뇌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한테 꼭 필요하죠.
그렇다고 하면 지금 하고 있는 일 중에 이제 강의 중에 프레지 쪽에 이제 그 자료도 수집하고 또 거기에서 또 활용할 수 있는 기반들을 에버노트 많이 아이디어도 수집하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럴 때 이제 어떻게 쓰고 있는지.
프레이즈와 에버노트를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프레이즈는 기본적으로 창의와 논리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제가 특정한 주제에 대해서 강의를 준비를 하기 시작하면, 아니면 특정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면 그거와 이어지는 모든 자료를 일단 에버노트, <clears throat> 카테고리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 다 수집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수집된 자료들을 제가 떠오르는 생각들도 물론 메모를 하고요. 한날 시간을 정해서 그것을 쭉 펼쳐보면서 이제 <clears throat> 생각을 분류를 해나가는 거. 마인드맵을 이제 그리기 시작해, 에버노트를 기반으로. 그렇게 해서 그 마인드맵을 기반으로 프레이즈를 구성을 하는 거죠. 거꾸로 이야기해보면 마인드맵은 제가 프레이즈를 하기 위한 첫 번째 작업, 자료 수집에 가장 유용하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버노트로 마인드맵을 수집을 한다고 하는데 에버노트에는 마인드맵이 없잖아요. 근데 그 에버노트로 마인드맵을 어떻게 하나요?
에버노트를 띄워놓고요.
네.
마인드맵을 띄워놓고 에버노트에 제가 수많은 키워드들을 올려놓고 모아놓은 자료들을 올려놓았으면 그것들을 중심으로 마인드맵을 하면서 계속 생각을 이어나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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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인드맵을 가지고 하면 그 자리에서 떠오르는 것들이 물론 좋은 아이디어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전에 생각해 놓았던 좋은 아이디어들이 뭐 잃어버릴 수도 있고 관련된 문구나 저에게 영감을 준 이미지들이 있을 수 있는데 에버노트는 그런 것들을 기록해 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복사 붙이기로 마인드맵에서 이어서 작업이 진행이 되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 에버노트는 나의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를 들어서 뭐 에버노트는 나의 뭐 제2의 뭐 뇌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와인 셀러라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서랍장이라는 사람들도 있고.
어, 네. 네. 어, 에버노트는 제2의, 저는 제일 적합한 게 생각의 한 부분인 것 같아요. 제 머릿속에 있는 부분을 하드웨어로서 꺼내놓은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제2, 뭐, 가장 중요한 기억 장소죠.
제2의 기억 장소?
지금으로서는 뭐, 강의 파일도 중요하겠지만, 그거보다 점점 더, 예, 에버노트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죠.
제2의 brain 똑같네요.
예.
감사합니다.